여기야.
느려.
자극적일 거야.
괜찮은 성과군요. 다음으로 넘어가죠.
더 빠르게! 멈추지 않아요.
더 놀아주시겠어요?
한심하네.
바보. 쓸모없잖아. 잘라줄게. 별이 되어라.
Hey, that's pretty good.
문제 없습니다. 원하신다면. 무엇을 원하십니까? <laughs> 원하시는 대로. 이제 시작이다.
원문만 하십시오.
역시 건방진 것 없애주마.
날아간다. 슝!
계획대로였답니다. 대체 기동 코드를 실행합니다.
바람과 같이
실패는 없습니다.
잘 보라고.
새로운 도전자가 등장했습니다.
갑니다. 또 하나의 나. 얘랑 놀아.
다음으로 넘어가죠.
공격 시스템 향상. 다들 준비되셨나요?
별이 되어라. 반짝!
당연한 결과예요. 제가 실수 따위를 할 리 없잖아요.
멈추세요.
Yes. Carrier has arrived. Commencing.
Prepped and ready. 지금.
Can I take your order? In transit, H Q.
길을 여십시오.
시작은 가볍게 가보죠.
Instructions. Who am I? Your command.
앞으로 나오세요. 이제 됐습니다. 이건 반역입니다.
어디부터 꺾어볼까?
어딜 감히.
And still you procrastinate. Yes.
다인승입니다.
Buckle up. Hang on, we're in for some chop. In the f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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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